안녕하세요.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 겨울에 비가 내리니 오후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밖은 밤처럼 어둑하네요. 오늘은 무슨 영상을 올려볼까 하다 귀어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찾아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론 제촌 어업인들 중에 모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며 간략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용어 정리부터 한다면 어업인은 일 년 중 육십 일 이상 조업자 또는 연간 수산물 판매액이 백이십만 원을 넘는 자를 어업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에 해당하는 어업인은 어업경영체 등록 자격이 됩니다. 이 용어를 먼저 아셔야 할 듯해서 알려드렸고요. 귀어를 하시거나 어촌에 사시는 분들에게 정부에서 보조 또는 지원 등 여러 가지 복지행정이 많은데 너무 다양하고 많아서 하나하나 말씀은 못 드리고 대부분 알고 있는 귀어 시대출이나 청년 후계자 등등 그러한 복지 말고 다른 부분에 대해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촌에 거주하는 사람 중에 어업인이 아니라도 만 육십오 세 이상자 또는 임신 출산자에게 어촌생활 돌보미 지원이 있는데 청소나 세탁 또는 취사를 지원해줍니다. 고령자에게는 연간 십이 일 범위 내이고 임신 출산자에게는 연간 최대 이십사 일 범위 내에 도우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수협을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 일손 지원 복지도 있습니다. 삼 일 이상 입원을 하든지 통원 치료를 하시든지 등 질병사고 등으로 생업을 하지 못하는 어업인들 대상으로 연간 삼십 일 범위 내에서 일손을 지원하고 사 대 중증자에게는 연간 육십 일 범위 내에서 일손을 정부에서 지원해드립니다. 물론 그 일손에게는 하루 일당을 줘야 하는데 그 일당의 팔십 퍼센트를 정부에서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최대 지원 금액이 일일 팔만 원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즉 일손의 하루 일당이 십만 원이면 하루 팔만 원을 국가에서 지원해드립니다. 신청은 관할 지자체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또 건강보험료를 지원해드립니다. 외국인 노동자의 건강보험료도 지원해드리네요. 최대 십만 원 정도 범위 내고 본인 부담금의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또한 국민연금도 지원해드립니다. 대상은 만 십팔 세부터 육십 세 미만으로 오십 퍼센트 범위 내로 지원해드리며 월 최대 지원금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업인들 중 여성 어업인들 대상으로 건강검진 비용도 지원해드립니다. 단, 어업인들이 어업으로 인해 생기는 병들에 한해 건강검진 비용의 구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지원해드립니다. 대표적으로 근골격 질환이 많다는데 그 외 어업인에게 자주 발생하는 질환에 해당되는 것은 건강검진 비용 지원 대상이라고 합니다. 더 궁금한 것은 해수부함 문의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복지는 어업인 안전보험입니다. 현재 규정이 삼 톤 이상의 어선은 어선원 보험을 의무가입으로 되어 있고 삼 톤 미만은 임의가입으로 가입해도 되고 안 해도 되어 있는데 주로 임의가입자에게 어업인 안전보험이 유용할 것 같네요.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는 정부에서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금 전 언급했던 삼 톤을 기준으로 어선원 보험의 가입 의무가 갈렸는데 해수부에서 어선의 톤수와 관계없이 어선원 보험을 가입하도록 법을 개정하고 있어 실제 큰 수혜는 앞으로는 없을 듯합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어선기자재 점검 및 수리관에서 어업경영체 등록자에 한 해 연간 최대 이 회 이십만 원 지원을 해드립니다. 일 회 최대 지원비는 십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산장비의 지원도 있습니다. 통발, 자망 등 어구에 대한 지원과 레이더 등 전자장비의 대출 지원인데 최대 일억 범위 내에서 지원해드리고 구입하시는 가격의 팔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지원해드립니다. 이외 자녀 중 우수학생 장학금제도, 어업후계자압 저리대출 그리고 귀어 삼 년 이내인 자압 후견인을 지원해서 매월 육 회 이상 지원을 해드리는 제도도 있습니다. 귀어를 하시게 되면 도시인들보다 많은 혜택을 지원하고 있어 귀어하시는 분들이나 현재 업을 하시고 계신 분들도 이런 혜택들을 잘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오징어가 잘 잡히지 않는다고 방송에 다큐멘터리도 나왔는데 정부에서 일 인당 최대 삼천만 원까지 안정자금 지원과 금월부터 내년 말까지 정책자금을 무이자로 전환하고 원금 상환도 유예한다고 하며 유월까지 어선원 보험료의 납부도 유예해주겠다고 하니 관련 기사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남은 하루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서 소장이었습니다.